랜선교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슬기로운신앙생활, 매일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나누는 묵상, 매밀묵 한정민 목사입니다. 옛날 로마는 전쟁에서 승리한 장군이 돌아오면 개선식을 열어주었다고 합니다. 사람들의 눈에 잘 띄게 얼굴을 붉게 칠한 장군이 네 마리의 백마가 이끄는 마차를 타고 시내를 한 바퀴 돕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그 장군의 모습을 보며 환호하죠. 그런데 그 마차에는 장군과 함께 비천한 노예도 함께 탑승합니다. 옆자리에 앉은 노예는 장군을 향해서 조용한 목소리로 메멘토 모리, 그러니까 죽음을 잊지 말라라고 말한다고 합니다. 이것은 지금의 성공으로 교만해지지 말라는 의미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작은 성공 앞에서 교만해지려고 하는 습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교만은 하나님께서 극히 미워하시는 것입니다. 어떤 일 앞에서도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겸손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매밀묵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위대하신 하나님 앞에서 늘 겸손한 자세로 살아가는 복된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 신명기 이십오 장을 읽었습니다. 모세가 재판에서의 형벌과 죽은 형제에 대한 의무와 공정하게 행할 것과 아말렉에 대한 기억을 지워버릴 것에 대해서 말했던 것을 기억합니다. 오늘은 신명기 이십육 장을 읽겠습니다. 모세가 가나안 땅에서 얻을 첫 수확을 하나님께 드릴 것과 구제해야 할 사람들을 구제할 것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삼으신 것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럼 성경을 읽겠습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어 차지하게 하실 땅에 네가 들어가서 거기에 거주할 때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신 땅에서 그 토지의 모든 소산의 첫 수확을 거둔 후에 그것을 가져다가 광주리에 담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으로 그것을 가지고 가서 그때의 제사장에게 나아가 그에게 말하기를 우리가 오늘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아뢰옵니다. 우리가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주시겠다고 우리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 이르렀습니다 할 것이고, 제사장은 네 손에서 그 광주리를 받아서 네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 앞에 놓을 것이며 너는 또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말하기를 우리 조상은 방랑하는 아람 사람으로 애굽에 적은 수가 내려갔다가 거기에서 크고 강하고 번성한 민족이 되었는데 애굽 사람이 우리를 학대하며 우리를 괴롭히며 우리에게 중노동을 시켜서 우리가 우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우리 음성을 들으시고 우리의 고통과 괴로움과 압제를 보시고 여호와께서 강한 손과 편팔과 큰 위엄과 이적과 기사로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이곳으로 인도하셔서 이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주셨습니다. 여호와여, 이제 우리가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토지 소산의 첫 수확을 가져왔습니다 하고 너는 그것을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두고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경배할 것이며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와 네 집에 주신 모든 복으로 말미암아 너는 레위인과 너희 가운데 머물고 있는 나그네와 함께 즐거워하라. 셋째 해 곧 십일조를 드리는 해에 네 모든 소산의 십일조 내기를 마친 후에 그것을 레위인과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에게 주어 네 성읍 안에서 먹고 배부르게 하라. 그렇게 한 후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말씀드리기를 우리가 성물을 우리의 집에서 내어 레위인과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에게 주는 것을 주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대로 했사오니 우리가 주의 명령을 범하지도 않았고 잊지도 않았습니다. 우리가 슬피 우는 날에는 이 성물을 먹지 않았고 부정한 몸으로 이것을 떼어두지 않았고 죽은 자를 위하여 이것을 쓰지 않았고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여 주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행하였사오니 원하오니 주의 거룩한 처소 하늘에서 보시고 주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복을 주시며 우리 조상들에게 맹세하여 우리에게 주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복을 내려 주소서 하라. 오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규례와 법도를 행하라고 네게 명령하시니 그런즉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지켜 행하라. 네가 오늘 여호와를 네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또 그 도를 행하고 그의 규례와 명령과 법도를 지키며 그의 소리를 들을 것이라고 확실히 말했고 여호와께서도 네게 말씀하신 대로 오늘 너를 그의 보배로운 백성이 되게 하시고 그의 모든 명령을 지키라고 확실히 말씀하셨다. 그러니 여호와께서 너를 그 지으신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셔서 찬송과 명예와 영광을 삼으시고 그가 말씀하신 대로 너를 네 하나님 여호와의 거룩한 백성이 되게 하실 것이다.
오늘은 여기까지 읽었습니다. 오늘 언급된 제사는 첫 열매를 드리는 초실절과는 다른 제사입니다. 이 제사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단 한 번만 드리는 제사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간 후 처음으로 얻은 수확을 하나님께 가져와서 제사를 드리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오 절에서 방랑하는 아람 사람이라는 표현은 야곱을 가리키는 것 같습니다. 그는 그의 형을 피해서 아람에서 이십 년간 살았었고 그의 아내들은 아람 사람이었죠. 야곱의 가족 칠십 명이 이백만 명이 넘는 큰 민족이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설명할 방법이 없습니다. 십일 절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누리는 그런 모든 즐거움들은 자신들만 누려서는 안 되는 것이었습니다. 소외되거나 어려운 사람들과 함께 해야 했던 것이죠. 이스라엘 사람들이 언제나 관심을 가지고 구제해야 할 대상은 레위인과 나그네와 과부와 고아였습니다. 십이 절은 신명기 십사 장 이십팔 절에서 말씀드렸던 삼 년마다 드리는 십일조에 관한 내용입니다. 이 십일조는 백성 가운데에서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서 사용하였는데 이것은 모두 하나님의 명령이었죠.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자신의 것을 내어 이웃을 돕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복을 주실 것입니다. 십육 절 이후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삼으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오늘 우리 역시 마찬가지죠. 우리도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백성이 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 일 인칭 시점의 성경 읽기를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백성에게 크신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날마다 우리에게 그 큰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을 마음 가운데 모시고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복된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